오케이, 자, 에보알입니다. 에보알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아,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에보알은 여러분들 진짜로 여러 번 설명해도 아주 좋은 제품. 가격대가 어, 삼십만 원대 후반인데요. 조종기하고 이게 액정 조종기로 나오는 그 제품이에요. 그 다음에 파워소스도 브러시리스 육 셀, 어, 사, 어, 삼 셀로 버텨가지고 육십 킬로미터에서 칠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거 서비스로 드리는데 하나, 방수발수 둘, 히트 싱크 셋, 그 다음에 배터리 체커기 넷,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 엘이디까지 작업을 해드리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앞에 뒤에 나오시고요. 자, 윙을 잡아서 어, 자, 굉장히 이렇게 이동이 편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의뢰님께서도 특별하게 저것도 하셨어요. 그 배터리 충전기도 국민 충전기로 아주 바람직하죠. 국민 충전기로 어, 구매를 하셨습니다. 자, 좌우 좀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살짝 당겨보면은 차가 잘 돌아가는지 알겠죠? 이렇게. 오, 좋고요. 한쪽 다리. 오, 한쪽 다리. 아, 좋아요. 브레이크 잘 잡히고요. 전반적으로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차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 차가 어 이제 그 제품마다 사람마다 이제 좋고 안 좋고 따라서 굉장히 사람 마음을 잘 아는 차예요. 보시면은 이쪽 보시면 서스암도 얘는 좀 옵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빨간색 됐잖아요. 그 다음에 wheelie bar도 달려있어요. Wheelie bar. 이게 그 만족도가 높죠. 점프도 잘하죠. 윌리도 하죠. 그 다음에 방수도 되죠. 오프로드 차이기 때문에 되게 좋고요. 강도 좋고 조정도 잘 되고 지티쓰리에다가 액정 조종기도 또 우리님께서 또 어 이런 제품들 그 급속충전 하셨죠. 그리고 매뉴얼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매뉴얼도 깔끔하게 옵션, 그 다음에 일반 부품도 나오는데 얘는 솔직히 옵션보다는 일반 부품이 너무너무 잘 만들어졌어요. 부품도 그 다음에 보시면은 매뉴얼까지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아주 잘 나왔어요. 멋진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에보알 꼭 구매하시고요. 어, 아무래도 알씨라이프 사이트 보시면은 제가 이제 많이 이제 추천하는 중에서 잘 팔린 제품들, 그 다음에 잘 사용하시, 잘 추천한 제품들, 그런 제품이 많이 판매되다 보니까 제 동영상 잘 보시고요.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면은 꼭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뭐 자동차, 알씨라이프 엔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검색하시면 많은 다양한 제품 나오니까요. 꼭 봐주세요. 자, 이거 차, 이 차 이름은 에보알이었습니다. 그럼 어떻게? 유튜브에서 알씨라이프 에보알이라고 검색하면 되겠죠? 알씨라이프 에보알이라고 검색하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, 고맙습니다. 자, 제품은 에보알이었습니다. 오케이, 에보알 출고하겠습니다. 오케이.